회개의 무릎을 꿇으나이다. 99번째 기도문. 예레미야 24장 5절에서 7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아버지를 경외하는 자녀들에게 당신의 사랑을 부어주시며 그들이 아버지의 백성이 되고 아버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를 기뻐하시는 인자하신 하나님이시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버리고 세상 속에서 두 마음을 품으며 낙심하는 자녀들에게 마지막까지 아버지를 아는 마음을 부어주시며 그들이 전심으로 아버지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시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온 마음을 다하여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좋은 무화과 열매를 보여주시며 아버지께서 친히 좋은 무화과 열매를 잘 돌볼 것이라 약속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아버지의 계명을 경홀히 여기며 마지막까지 불순종의 길로 치우치는 백성들에게 나쁜 무화과와 같이 버림을 당할 것을 경고하시며 그들이 흩어져서 수치와 모욕을 당하는 형벌을 받게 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아버지의 부르심을 따라 세상의 포로가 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자녀들에게 다시 돌아올 새 땅을 보여주시며 어떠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도 그들을 돌보아 세우시고 헐지 아니할 것을 약속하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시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마지막까지 아버지의 말씀과 경고에도 회개치 아니하고 부르심 또한 저버리며 세상의 타락 속으로 망명하는 백성들에게 결국 세상의 비웃음과 조롱거리가 되게 하시고 선조 때부터 살도록 내어준 땅에 남아있지 못하도록 멸절시키시며 믿음의 남은 자들은 주의 날개로 철저히 보호하시는 심판의 하나님이시나이다. 선하신 나의 하나님, 주께서 사랑하는 이 땅이 좋은 무화과를 담을 수 있는 거룩한 땅이 되기를 소망하오니 무너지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주께서 기뻐하시는 무화과 나무를 심을 수 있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과 백성들이 불같이 일어나 무너진 모든 영역을 수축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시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이 나라가 좋은 무화과의 영성으로 무장된 백성들을 담을 수 있는 거룩한 나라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이 나라가 세상의 포로가 되었을지라도 주께서 친히 돌보시는 보호하심으로 온전하여져서 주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위정자들이 이 나라의 주요 영역마다 자리를 온전히 지켜내고 허물어진 곳곳을 다시 거룩하게 세우는 시대적 사명을 감당케 하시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주의 교회가 좋은 무화과 열매를 무성히 맺을 수 있는 성결한 땅이 되기를 소망하오니, 비록 좁은 길을 걸어갈지라도 십자가의 도를 완성하는 거룩의 길로 전진하며 진리와 공의가 무너져가고 있는 이 시대와 세상의 가치관이 만들어낸 혼돈의 시대를 살고 있는 이 세대와 다음 세대를 다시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거룩한 사명을 감당케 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그가 나 여호와를 사랑하니 내가 그를 구하겠다 하시고, 그가 나 여호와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이 올리리라 하시나이다. 그가 나 여호와에게 간구할 것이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하시고, 나 여호와가 그의 환난과 함께하며 그를 건지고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나이다. 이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되어 믿음의 계절을 따라 시온의 대로를 열어가게 하시옵소서. 아멘.